영끈 걔가 뭔데 직업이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들어보자. 가자 가자. 자, 파티 맺고. <laughs> 춤추고 있어. <laughs> 아, 룸의 공속 부럽다. 우리 공속이 그 정도만 됐어도. 버프 때문에 아마 그렇게 올려. 디트도 악자와 특성 어떻게 했냐? 아, 너도 신속이네. <laughs> 아, 특화가 살짝 이게 너무 애매해갖고. 자, 음식 먹고. 자, 마지막 집중합시다. 루비레드 루메루스 같군. 부시 체크해줘. 아프시 그죠? 중앙 둘, 중앙 둘, 중앙 둘. 공버프 먹고. 조커 먹어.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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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, 밑에 궁, 밑에 나도 궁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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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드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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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드궁. 빠져, 빠져. 밑에 빠져, 밑에 빠져. 나 힐 들고 갈게. 좀만 빠지면서 해.
아, 우리 거 먹혔어. 내용 왜 위로 올라왔어요, 왜? 밑에 한번 힘 씻자. 밑에 한번 힘 씻자. 오케이. 앞에 좀만 견제 좀. 50%. 오케이, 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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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 밑에 빠져, 밑에 빠져, 밑에 빠져. 먹었어, 먹었어. 위 밑에, 위 밑 둘 다, 위 밑 둘 다, 위 밑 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. 아이고. 오케이, 먹었어, 먹었어. 밑에 가운데, 가운데 넷, 가운데 넷. 밑에, 밑에, 밑에. 내가 들게. 아이씨, 파워로, 씨. 됐어. 어이 파티 밑으로 힐 받아요. 밑에, 밑에 수비세, 밑에 수비세. 나 먹고 있어, 먹고 있어, 먹고 있어. 밑에 먹고 있어, 밑에 먹고 있어, 밑에 먹고 있어. 오케이, 밑에 빼, 밑에 빼, 밑에 빠져, 밑에 빠져, 밑에 빠져, 빠져. 밑에 빠져, 밑에 빠지고. 오케이, 먹고. 우리 밑에 살짝 뒤로 빠져. 밑에 수비해줘. 우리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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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오케이, 이거 다 쓸어. 저 악잡아 쓸어. 오케이.
A 지켜줘, A 지켜줘. 우리 밑에 견제만 할게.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. 버프 나오고 하자. 1 버프. 조커야 힐, 조커야 힐 들고 와. 조커가 들고 와. 원거리가 들고 와. 밑에 라인 대가리. 오케이. 자, 밑에 수비해주고. 오케이. 부시 쪽 바드, 부시 쪽 바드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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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밑에 먹어, 밑에 먹어. 위로, 위로. 오케이, 밑에 위로. 밑에, 뒤에 재었어, 뒤에 재었어, 뒤에 재었어, 뒤에 재었어. 위에, 여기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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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빠지다, 빠지다. 제 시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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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저 모드, 시저 모드. 오케이, 먹어, 이거 먹어, 먹어, 하면 먹어. 좀 가지고, 앞으로 좀만 가지고. 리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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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. 우리 좀, 위에 좀 빠지자. 우리 피 다 없어. 좀 빠져. 1파티 다 빠져, 1파티 다 빠져. 힐 나오고 다시 와. 자, 1파티. 1파티 밑으로 오고, 1파티 밑으로 와. 1파티 밑으로 와. 힐 받아, 악잡아 힐 받아. 오케이, 힐 받고, 아직 힐 받고 나가. 우리 밑에 비어. 우리 나가면 밑에 비어. 가자, 가자, 가자. B 지켜줘. 우리 뒤치러, 뒤치러. 잘랐어, 잘랐어. 먹어. 오케이. 여기 빠지자. 우리. 체력 이거 잘라, 잘라. 오케이. 밑에, 밑으로, 위에 밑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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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러, 밑으로.
견제해줘, 견제해줘, 견제해줘. 먹고 있어, 먹고 있어, 견제해줘. 아, 먹고 있어, 먹고 있어. 앞에, 앞에, 앞에 견제. 아, 이거 바드 거리. 빼자, 이거 빼자. 빼, 빼, 빼. 그냥 쭉 빼. 조커 지키면서, 조커 지키면서 빼. 조커 지키면서. 조커 빼. 오케이, 쭉 빠지자, 쭉 빠져, 쭉 빠져. 밑에 쭉 빠져. 밑에 빠져. 공버프 먹고. 나 먹어. 오케이, 빠져. 뒤에 빠져, 뒤 빠져, 뒤로 빠져. 조커, 어. 앞라인 빠져, 앞라인 빠져. 빠져, 빠져. 중간, 중간 유지해, 중간. 수고하셨습니다.